네, 안녕하세요. zergyericlpful이고요. 오늘은 엄청나게 중요한 걸 할 거예요. 이거는 제가 한 몇 달 전부터 하려는 건데 제가 너무 귀찮아서 안 했어요. 저기 마우스를 잠깐만. 자, 마우스를 자 됐고, 자 이제 네, 일단 저기 있는 닭들을 옮길 거예요. 저기로. 저기로. 알아서 쉽게. 자, 이제 이거를 저기다 옮길 거예요. 알겠죠? 아니, 어디다 옮기지? 다른 이거 뭐야 이거? 아, 어디다 옮길까? 네, 저기다 옮길 거예요. 제 생각엔. 아, 저걸 하려면은 엄청난 그, 어, 노력이 필요한데 제가 준비물을 다 준비하면은 보여드릴게요. 자, 준비물을 다 준비했고요. 일단 앞으로 쭉 가서 어, 이거 다리를 만들어서 물을 부은 다음에 물로 이렇게 앞으로 쭉 가게 해서 저기까지 옮기면 돼요. 엄청나게 멀리. 왜냐면 치킨을 엄청나게 시끄럽고 필요 없으니까 어, 네, 저기로 옮겨야 돼요. 네, 제가 엄청나게 유용한 걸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이렇게 가다가 어, 이렇게 끝나면은 킹은 잠깐만 비켜줘. 이렇게 계단을 두고 여기다가 사인을 둔 다음에 오, 나 떨어질 뻔했어. 이렇게 두고 어, 이걸 하고 이렇게 딱 두면은 놓으면은 더 이렇게 제가 이제 보여드릴게요. 일, 일, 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하면은 신기하지? 막 올라갈 수 있어요. 막 자동으로 가기만 하면. 어? 두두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물을 두면은 더 가는 거죠. 뜨드뜨드. 근데 아이템 못, 못 올라가요 이거는. 그래서 일단 저는 그냥 아이템을 옮기는 게 아니라 동물들을 그렇게 가다가 시프트 누르면 안 떨어져요. 뿅. 음. 어, 어, 걷고 있어. 음. 오케이. 그러면 또 이거를 여기다 두면 또 이렇게 나 좋았다. 아, 지금 컴퓨터 좋은 게 지금 수리 맡겨져가지고 이걸로 해야 돼요. 한 일주일 동안. 네, 그래서 계속 인, 이렇게 렉이 걸리는데 넌 렉 걸려? 응, 나도 걸려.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하고 또 똑같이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고 혹시 나갈지 모르니까 이거 하나 더 하면, 아니 치킨을 못 나갈 것 같아. 이거 하나만 해도 하나만 해도 못 나갈걸 치킨? 아 모르겠다. 그냥 맘대로. 나도 모르겠어. 그냥, 그냥 안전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아 컴퓨터 빨리 수리됐으면 좋겠다. 이거 왜 이래. 자, 아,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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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오케이. 아 여기 사인을 둬야 돼. 무조건 사인을 둬야 돼요. 물이 그 뒤로 못 가게 나 때리면 안 돼. 오, 렉 쩔어. 됐다, 살았다. 이렇게 하고 또 여기다 물을 두면 뚜두뚜두뚜뚜 예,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럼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음, 공사를 하던 절개 일익은 위에서 떨어졌었어요. 롤. 다시 올라가야지. 뚜뚜뚜뚜. 공사를 하는 절개 일익 다시 올라가야지. 올라가자 올라가자. 사다리가 없네. 뿅. 자, 다시 공사를 하러 가야지. 우. 렉, 렉. 내 생각엔 닭, 나 뭔지 알겠다. 렉. 이렇게 가잖아? 그럼 또 렉 걸릴 거야 분명히. 이렇게 가고 저기 갈 때 렉 걸린다. 어, 알았다. 이제 뭔지 알았어. 저 렉 왜 걸린지 알았다. 왜 걸린지 알았어. 저 닭들이야, 사운드. 봐봐, 이렇게 들리잖아? 그래 안 들리는 포인트로 가면은 렉이 걸려. 이 정도에서. 알았네. 닭들 시끄러 죽겠다. 닭들 때문에 렉도 걸리고 진짜. 그러니까 닭들을 내가 옮기려는 거지. 저 괜히 올리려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닭을 맨날 먹잖아. 나는 닭이 가장 맛있어. 왜냐면 닭이 내가 가장 싫어. 어! <gasps> 딴딴딴. 네, 지금 해돋이가 되고 있는데 다, 다 완성, 완성했습니다. 네. 자, 이게 뭐냐면 제가 이, 아, 여기 있는 걸 이걸 이렇게 한 다음에, 아, 이걸 그냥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얘네가 내려가가지고 이렇게 간 다음에 치킨은 뭐야 도대체. 이렇게 가가지고 가고 그래서 자동으로 가는 거죠, 이렇게. 아, 또 치킨 이렇게 그 막 이렇게 치킨 소리가 안 들리는 곳으로 가면 막 렉이 계속 걸려요. 그래서 그거 이렇게 가가지고 여기 떨어지면은 이제 치킨들의 새로운 집으로 가는 거죠. 치킨들이. 난 여기서 어떻게 나가지? 아, 네, 그러면 되겠죠? 자, 과연 될까요? 될까요? 안 될까요? 뭐라고? 아니야, 이게 집이야, 킹콩. 이제, 이제 치, 치킨들의 새로운 집이 여기야. 우후. 아, 버리는 거 아니야. 자동 농장을 만들 거예요, 좀 있으면. 아, 어, 떨어졌어. 떨어질 뻔했다, 진짜. 키보드가. 어, 완전. 이거 얼마나 있냐면요, 이십구 마리 있어요, 대략. 정확하진 않고. 음, 그래서 이제 드디어, 잠깐만, 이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없애야 될까? 아예 가게 할까? 물을 없애야 될 것 같은데. 자, 혹시 모르니까 이거 다 막아두자. 하나, 둘, 셋. 어, 나 페일했다. 어! 안 돼! 아, 두 마리 나갔어. 아, 치킨은 완전 쩔어. <laughs> 치킨, 그 시드! 킹콩 시드! 시드! 킹콩, 할 수 있어! 여기로 와. <laughs> 여기는 꼈어, 너무 많아. 이 치킨 나갔어, 안 돼! 저리 가! 안 돼, 여기로 가면 안 돼! 치킨아, 여기로 가면 안 돼. 됐다, 여기로. 어, 치킨 지금 뭐지? 뭐해 죽었어, 이건 또. 아, 여기 있어, 안 돼. 기- 여기 있으면 그, 숨 없어서 죽어. <laughs> 완전 먹지. 막 거기 있어서 막 drown하고 막 물에 잠겨 죽었어. 완전 웃겼어. 응, 잘했어, 킹콩. 절기에게 조수 킹콩. 자, 치킨들아, 네 새로운 집으로 가라. 여기로 가는 거야. Alright. 어, 치킨을 내가 구조해야겠어. 또 잠긴 건 아니겠지, 물에? 아, 또 치킨 소리 그거 시작했다. 치킨 소리 때문에 계속 렉 걸려. 나 이 세상에서 가장 싫어, 그런 거. 그래서 여기다 옮기는 거예요. 저기로 가렴. 네 새로운 집으로 가자. 킹콩, 네 저기 반대 방향으로 가게. 네! 떤떤떤 다 옮겼다. 이제 여긴 거 다 부숴야 되는데 어떻게 부술까요? 몇 가지 방법이 있는데. 와, 치킨 소리 또 시작했다 그거. 이제쯤이면 간, 괜찮아야 되는데. 됐다. 음, 제 gunpowder가 맞나? 이건 실패인데 mob trap. Creeper 없나, creeper? Gunpowder 세 개밖에 없네. 티엔티 다 터트리려고 했는데. 제 실패작이에요, 이 mob trap.
Gunpowder를 주라고. 그 몹 트랩에 있어. 자, 몹 트랩 그 거기 가까이 서 있을 수 있어? 거기 서 있으면 얘네가 더 많이 떨어질 거야. 몹 트랩 가까이 서 있어. 그 몹 트랩 그 타워 거기로 와. 거기 가까이 서 있어. 그럼 얘네 더 빨리 떨어질 거야. 아, 제발 좀 킹콩 나를 도와줘. 킹콩 킹콩 했어? 가까이 갔어? 시, 시간 없어 킹콩. 킹콩 몹 트랩이 어딘지 몰라요. 장난하나. 그거 엄청나게 큰 거 아직도 찾고 있어? 킹콩 같은 것이. 가까이 가. 이제 조금씩 더 빨리 떨어지겠다. 그 이유는 어, 몹들은 멀리 있으면 안 움직여요. 근데 가까이 있으면 떨어져요. 별로 안 떨어지네. 이런 gunpowder 하나도 안 떨어뜨려서 두 마리 떨어진 거지. 이런 킹콩 같은 일곱 마리. 이거 뭐야, 스켈레톤? 떨어져라. 아, creeper네. 이런 킹콩 같은 별로 안 떨어지네. 음, 일곱 마리 있네. 어허, 이거밖에 없네. 한 세 개 정도 만들 수 있겠다. 그, 그거 뭐지? 그 티엔티. 티엔티! 오동동디동아. 티엔티. 오. 자, 이제 이 gunpowder 열다섯 개로 티엔티를 만들는데, 아, 이 몹 트랩 너무 아깝다. 이거 실패했어. 동굴만 그거 더 없애면 되는데 너무 귀찮아가지고 나 못해. 어이, 왜 이래. 음, 없어. 실패. 동굴 그거 다 횃불로 다 하면 되는데 내가 너무 귀찮아서 못해가지고 실패했어. 자, 치킨이 어디서 소리 난 거야? 이거 다 없애버려. 여기 있는 거 이제 필요 없어. 어, 완전 시끄러워. 동물도. 동물도 완전 시끄러워. 동물도 싫어. 니네도 다 없앨 거야. 걱정 마. 하하. 니네도 없을 거야. 좀 있으면. 킹콩이 이제 오고 있어. 킹콩이 그, 그 엄청난 약을 들고 오고 있어. 응. 여기 있는 거. 여기 있는 거. 닭들 다 없애야 돼. 가운데를 딱 조준하고 하나 둘 셋 하면 죽는 거야. 하나 둘 셋. 한 번 더 던져.
<laughs> 완전, 완전 하나, 막, 어, 또 이제 가만히 있네. 다 없어진다. 셋. 아, 치킨들. 딴딴딴. 렉 몬스터들 다 죽었다. 예. 렉들 싫어. 난 렉이 싫어. 아, 여기 있는 것도 다 부숴야겠다. 귀찮다. 익스피리언스 얼마라고? 삼. 음. 자, 이제 여기 있는 거 물 다 쓸데없는 거 없애고, 이것도 없애고, 이것도 없애고, 이것도 없애고. 자, 이제 치킨들의 이, 아, 치킨들 왜 저기 있는 거지? 아, 이제 치킨들의 이제 집은 위에 있어. 집은 이제 다 부서질 거예요. 여기서. 안녕 치킨들. 그, 어, 집. 옛날 집. 집 위에서 티엔티 터트리려고. 치킨들이 이제 집을 없앨 거야. 그 이제 치킨들의 집은 다 없어지고, 네, 다 없어지고 이제 진짜 집은 저기예요. 티엔티가 더 필요하네. 나 티엔티 필요해. 제발 좀. 티엔티 두 개밖에 없네. 어쩔 수 없네. 하하하, 망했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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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롤. 다 정리하고 보여드릴까요? 네, 자, 다 없앴는데요. 저 모루 하나 안 부쉈어요. 근데 하지만 치킨들을 기억하면서 치킨의 그 전에 있었던 집을 기억하면서 저거 하나 남겨뒀어요. 킹콩 씨 엄청나게 많지? 나 따라와. 중요한 걸 해야 돼. 이제 치킨들 안, 이제 치킨들 이제 많이 만들어야지. 일단 자동 농장 어떻게 할 거냐면요. 이렇게 hopper cart를 하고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저기다 두고 막 그렇게 자동으로 하는 걸 할 거예요. 어허. 자, 이제 위로 올라가자. 킹콩 이제 위로 올라가야지. 여기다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오래 걸려.
이렇게 하면 되지. 아, 모르겠다. 그냥. 아, 대충 올라. <laughs> 계단 만들려고 했는데 실패했어. 자, 이제 그, 그걸 다 줘. 씨 나한테도 좀 줘. 오케이. 네가 가졌어. 자, 이거를 이제 다 주자. 예. 너도 줘. 사랑을 나눠주자. 뚜두뚜두뚜뚜. 어, 왜 안 되지? 더 가까이 있어야 되나봐. 아, 그냥 내가 줄게. <laughs> 예. 엑스피를 얻고 있는데요. 예. 지금 오른쪽 클릭 누르고 있어요. 너도 주고 있네. 어, 죽고 있지? 어. 물에 있어서 죽은 거야? 아니야, 물 때문에 죽은 거야. 물에 그 있어서. 아하하, 망했다. 물이 너무 많아. <laughs> 망했어. 어쩔 수 없지. 그냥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 내... 아, 그거 아니야. 그 물에 그 있어서 죽은 거야. 그렇게 안 죽어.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두고 그냥 이거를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 쏘, 쏘야겠다. 이렇게. 안 돼. 이럴 방법밖에 없겠네. 아, 다 떨어지네. 이건 뭐야? 벽에 꼈어. 다 나갔네. 이렇게 해도 죽잖아. 어쩔 수 없이 나도 모르겠다. <laughs> 다 없애자. 다 없애버려. 니 때문에 미니게임도 다 부서졌잖아. <laughs> 나 모르고 부쉈어. 네, 아, 오늘 너무 진짜, 아, 또 렉 걸린다. 그 사운드, 치킨 사운드. 아, 저 또 몇 개 남겼네. 네, 오늘 엄청난 거를 했고요. 이제 렉은 안 걸릴 거예요. 예. 이렇게 가보다가 이렇게 가면 이제 렉이 안 걸리겠죠? 네, 이제 렉이 안 걸려요. 렉이 사라졌어요. 예! 예! 아, 니는 그 컴퓨터 원래. <laughs> 이렇게 뜨드뜨뜨뜨뜨. 이제 렉 안 걸려. 하지만 여기로 왔다가 여기로 가면 렉이 걸리겠죠? 어... 네, 오늘 엄청난 거를 성취했어요. 기쁘고요. 그러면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자동 치킨 농장을 만들게요. 그러면은 공사를 했던 zergyericlpful 나중에 봐요. 하하.
나는 이 세상에서 치킨들이 가장 싫어. 그래서 치킨들을 다 없애야 돼. 또 없지? 확실한 거? 어, 저기 하나 더 있다. 치킨을 다 없애고 있어. 예, 치킨들이 없다. 자, 제가 하나 보여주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요. 어, 그게, 음, 지금 렉이 엄청나게 많이 걸리잖아요. 근데 이렇게 가고, 자, 여기로 가면은 렉이 이렇게 걸리거든요. 그 치킨 사운드 때문에 그런 거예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또 괜찮아졌고, 치킨의 소리 들리죠? 이렇게 가면은 또 렉 걸릴 거예요. 그래서, 음, 이거를 이렇게 끄고 하면은, 안녕 치킨들, 이렇게 하면은 렉이 분명히 안 걸려요. 안 걸리죠? 한번 다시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면은 안 걸려요. 하지만 키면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면은 떤, 떤, 저죠. <laughs> 자, 이제 공사를 다 했는데 거의 다, 거의 다, 다 부수고 있고, 이것도 부수고, 훗! 됐다. 훗! 다 부수고. 안녕 치킨들, 네 새로운 집이 좋니? 이것도 부수고, 이것도 부수고. 방금 모르고 막 유리 부술 뻔했다. 지금 저보고 막 한 거, 아! 곡괭이로 흙 부수면 안 돼요. 알았어요. 이걸로 부술게요. 어, 완전 많다 이거. 자, 나중에는 다음 편에서는, 제 다음 화에서는 제 농장을 만들 거예요. 재밌겠죠? 예. 재밌죠? 아, 재밌겠지. 네, 어, 또 렉 걸리네. 저 싸, 치킨들 때문에. 딴, 딴, 딴. 다 부수고 있는데요. 부수고 다시 두고 있네. 한 번만 더. 하나 더. <laughs> 왜 안 되는 거야? 예, 다 부쉈다. 아니네, 저기 다 남아있네. <laughs> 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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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롤. 뚜두뚜두뚱. 어? creeper들이네. 저리가. 맞출 수 있을까? 어, 나 완전 잘 맞춘다. 한 방이네, 쟤는. 오호. 그냥 없어졌네, 쟤는. <laughs> 하하. 뚜루뚜 뚜루뚜. 오. 다 없어지고 있는데 완전 좋아. 허허. <laughs> 이거 언제 다 없어.